안녕. 눈 뜨자마자 공복에 소금물 유산균이랑 올리브샷 때려줬고요. 아침으로는 청사과랑 땅버 그리고 닭 안심 먹었습니다. 이 닭 안심살 너무 부드러워요. 업무 좀 보다가 초밥 시켰는데요. 저희 동네 초밥 맛집이세요. 아니, 요즘 해외에서 마스크팩 붙이고 초밥 먹는 게 유행이더라고요. 지금 덥고 얼굴 까끌하니까 저의 쟁여템 하나 붙여볼게요. 여기에 고농축 콜라겐 앰플을 그대로 굳힌 마스크팩이거든요. 젤리처럼 말랑말랑한데 쿨링감도 있어서 여름 피부 컨디션 올리기 딱입니다. 앰플 한 바가지에 얼굴을 담그고 있는 듯한 이 느낌. 넷플 틀고 외국 우니들 마냥 힙하게 먹어준다. 소화시킬 겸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데일리 집안일 했고요. 팩은 슬슬 투명해지는 중. 아니, 더우면 모공 세로로 늘어지는 거 아시죠? 여기 리포좀 공법으로 콜라겐을 겁나 작게 쪼개놔서 쏙 채워주고 탄력도 잡아주거든요. 가만히 붙여놓기만 하면 리프팅 관리까지 해준다. 그새 출출해져서 무화과 한 개 깎아먹고요. 뒹굴거리다 보니 벌써 3시간이 지났는데요. 젤리같이 도톰하던 찰랑 앰플을 피부가 다 먹었어. 이 쫀쫀함 보이세요? 겉돌거나 끈적함 없고 진심 속촉 겉쫀임. 속광 쫙 올라오면서 베이스 찹찹 먹는 최상의 피부 컨디션이고요. <laughs> 아까워서 메이크업 한번 해봤어요. 여름뿐만 아니라 건조한 겨울에도 쫀쫀 베이스 치트키입니다. 그치만 나갈 곳 없는 집순이는 혼자 저녁을 먹는다. 컵누들 쌀국수 막 왜 이렇게 맛있나요? 지금 올리브영에서 5+1 기획세트 프로모션 중이니까 이참에 꼭 get해서 다들 여름 피부 컨디션 끌어올려.